기쁜소식영도교회에서는 지난 이 일부터 오 일까지 신만성 목사를 초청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를 주제로 성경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올해 기쁜소식영도교회에 백 명의 성도를 이끄실 것입니다. 라는 약속을 받은 성도들은 매일 기도회를 가지고 개인 심방과 가판 전도를 하며 성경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매시간 지역 합창단의 공연은 말씀을 듣기 전 참가자들의 마음을 활짝 열게 했습니다. 강사 신만성 목사는 창세기 이십칠 장에 나오는 야곱과 에서 이야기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신만성 목사는 복을 받고 싶었지만 방법을 몰랐던 야곱을 위해 어머니가 모든 것을 준비해 놓은 것처럼 하나님은 복을 입을 수 없는 인간에게 예수로서 온전케 하셨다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가 어, 예수님께 세례를 드렸는데 그 세례가 모든 세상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어, 지시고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어쨌거나 내 마음속에 내 가슴에 섬기고 살면은 죄를 씻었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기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성경을 믿는 믿음과 정확한 죄사함의 비밀을 전한 이번 성경 세미나에는 사 일간 약 사백 명의 참석자들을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굿뉴스티비 강주혜입니다.